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제가 오늘 또 변함없이 일찍 산을 찾았어요. 산을 찾아서 제가 이제 와서 좀 다닌 자가 시간이 조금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건강하시고요. <laughs> 오늘 아침에 날씨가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난초도 이제 이렇게 저녁에는 문단속을 잘 하시고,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문단속을 잘 하시고 낮에는 햇빛을 많이 주어야 됩니다. 이제 가을 햇빛은 완전 보약입니다. <laughs> 가을 햇빛은 보약이기 때문에 햇빛을 최소한 많이 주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저희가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선물을 오늘 다 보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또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번, 두 번씩 이렇게 보내드리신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이제 내년 봄에, 내년 봄에 이제 꽃철에, 이제 꽃철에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꽃철에 제가 꽃을 잘 합니다. 산채를. 꽃을 산채를 잘 하기 때문에 그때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난초가 올 신화가 이렇게 발전들을 이렇게 잘 합니다. 발전들을 잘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난초를 처음으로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들 계시면 뭐 제가 돈 받는 건 아니고 무료니까 우리 장애인들이나 또 처음으로 접하는 구독자님들 이제 그분들한테는 제가 무료로 배송해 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laughs> 항시 말하지만 막 대박 터질 그런 난초들은 아니고 그냥 끼 있는 난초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끼 있는 난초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이 계시면 이제 이렇게 전화를 한 번씩 주시고, 이제 먼저 받으신 구독자님은 봄에 꽃철에 제가 꽃을 산채를 잘 하니까 그때 이제 이렇게 주금이나 황화, 주금이나 황화 같은 것을 제가 한 촉 두 촉씩이라도 제가 산채해서 찢어 가지고 꽃 핀 상태에서 찢어 가지고 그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주시면 제가 성의껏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취미로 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렇게 신화 동자묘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다 병가락지입니다.
병가락지라 뭐 좋은 것은 좋은 것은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이제 배추서, 배추서라고 <laughs> 제가 이제 노다지 잘 해놓은 배추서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근데 이제 이 난초는 이렇게 이제 처음 접하시는 구독자님들은 직접 직접 이제 배양을 해 보셔야 합니다. 이 난초가 이렇게 좋다고 그래서, 이렇게 다 좋다고 그래서 다 좋은 난초는 아닙니다. 그리고 서반이라고 해서 그 이름에 다 서반으로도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이런 것은 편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셔도 탱탱하고 탱탱하고 편이 좋아요. 예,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뭐 이렇게 좋은 난초는 아니어도 그냥 이렇게 끼 있는 난초들 보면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성 이런 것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배불떼기, 환엽성 이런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제 또 촉수가 또 여러 촉짜리도 있어요. 여러 촉짜리 환엽개체 그런 것은 두 촉, 세 촉짜리 같은 것은 이제 조금만 배양하시면 금방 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내신, 보내드리는 분들 또 꽃 다른 것도 있고, 이제 꽃 안 다른 것이 더 많지요. 꽃 다른 것은 그렇게 없습니다. 이제 제가 꽃은 지금 채취하면 안 되기 때문에 봄에, 봄에 이제 그 꽃 같은 것은 봄에 채취를 해야 됩니다. 봄에 채취를 해야 꽃이 그렇고, 또 꽃도 까는 것도 까보는 것도 소심 개체로 이렇게 됐을 때, 그때 이제 봄에, 봄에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해보는데, 이 가을에 이거 다 까버리면은 봄에 꽃 필 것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는 꽃을 잘 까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꽃은 까서 이렇게 본다는 확률은 뭐 누구 말대로 힘들어요. 소심은 이렇게 편하니까, 표가 나니까 포이가 뿌야스름 하면서 이런 딴 포이하고 좀 틀리니까, 에, 잘 알아서 이렇게 사람들도 잘 까보는데, 뭐 홍화개체나 이런 거, 이런 것은 좀 힘듭니다. 홍화개체나 이런 난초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꽃은 잘 까보지 않고 이제 개화한 다음에, 저는 개화한 다음에 찾으러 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 제가 작년에도 죽음 많이 했어요. 죽음 작년에 한 사오십 촉 정도 했는데, 제가 이제 주변 분들 다 나눠주고, 저는 배양을 잘 안 씁니다. 죽음은 죽음 소심 아니면은 저는 배양을 잘 않기 때문에 이제 거의 백 퍼센트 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백 퍼센트 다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참 변이 아주 발전이 겁나게 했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번씩 받으신 분한테는 제가 내년 봄에 꽃을 산채해서 그때 이렇게 보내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얘네들도 보면은 이렇게 발전을 잘 했어요. 발전을 잘 했고, 이제 제가 지금은 이제 다 보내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채취는 잘 안 씁니다. 확실하지 않으면 채취를 안 씁니다. 이제 또 제가 연락을 받으면 좀 한 분이라도 보내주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또 채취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제 감기 예방접종도 <laughs> 오늘 맞았습니다. 오늘 감기 예방접종도 맞았기 때문에 예, 심하게 산책은 하질 않고 이제 조금 운동 삼아서 이렇게 산바람, 콧바람 좀 쐬러 왔어요. 그 조금만 해보고 제가 운동 조금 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에, 그냥 변가락지는 좀 보이는데 뭐 이렇게 좋다 할 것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예, 하긴 난초가 노다지 보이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이 산채품은 이 경매장 같은 데에서도 그렇게 잘 알아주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신화가 올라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명명품이나 배양했던 거, 발전된 거, 그런 것은 확실한 거, 그런 것은 이제 이 경매장 같은 데에서도 자신 있게 이렇게 말하지만, 이 이렇게 올 생강 동자묘는 모양을 갖추고 나왔어도, 모양을 갖추고 나왔어도 내년에, 내년에 그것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렇게 경매에 불러주고 잘못하면 또 그 가져가신 분한테 또 욕도 먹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많이 참작을 하죠. 에, 요 경매장은 많습니다. 전국에. 전국에 경매장은 뭐 다 있어요. 서울도 있고, 뭐 군산, 합천, 합천도, 합천은 옛날부터 역사가 크지요. 또 뭐 각 지역, 각 지역 난, 난우에서 난실, <clears throat> 난실 같은 데서 경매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저는, 저는 아직 이제 난실을, 아, 이런 거는 변이 좋습니다. 예, 변이 좋은데 뭐가 이렇다 할 것이 없어요. 안 보입니다. 저는 난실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예, 내년 가을, 내년 가을쯤 한번 생각해 볼 문제고, 지금은 그런 의사가 없습니다. 지금은 난도 제가 무료는 드릴 망정, 무료는 드릴 망정 판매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거 산채해 놓은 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제가 다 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다녀가면서 찍은 것은 이 유튜브에 올라가고 그런 것은 거의 다 이렇게 드렸어요. 제가, 제가 심은 것은 불과 올해 산채에서 제가 분에 올린 것은 불과 한 스무 개, 스무 개 정도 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는, 그 외로는 주변 분들, 주변 분들하고 이제 구독자님들, 구독자님들한테 거의 다, 다 이렇게 배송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거 유튜브에 찍는 것은 저는 뭐 장소도 지금은 장소도 좁고 그러기 때문에 크게 욕심을 내지 않고, 크게 욕심을 내지 않고 거의, 거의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와, 여기 이, 이 난초 한번 봐보세요. 입이 태렁태렁 했죠? <laughs> 예. 좋은 난초는 아니어도 이런, 이런 난초는 전부 다 배양해 볼 만한 난초입니다. 이렇게 입이 태렁태렁 한 것은 봐보세요. 이렇게 이게 이제 신화가 두 번 정도 받아내면, 신화가 두 번 정도 받으면 난초가 좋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에 다니시는 분들도 다 처음에, 처음서부터 난초가 막 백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렇게 좋은 난초, 그런 난초는 별로 없습니다. 이제 집에서 배양을 하시다 보면 이제 <laughs> 누구 말대로 박도 터지고 또 그것만 그거보다 더 못한 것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난초라는 게. 그러기 때문에 못 믿을 게 난초지요. 못 믿을 것이 지 맘이요. 난초는 지 맘으로, 지 맘으로 내보내고 지 맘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난초는 뭐 구매를 하시거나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확실하지 않으면은 확실하지 않으면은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고, 또 구매를 하셔도 이렇게 확실하지 않으면은 또 이렇게 그 가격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지가 이제 뭐 이렇다 저렇다 붙다다타 또 얘기를 많이 하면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예, 지가 욕을 먹으니까 그런 소리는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매를 하실 적에 잘 알으셔서 판단도 잘 하시고, 예, 처음에는 뭐 다 누구나 비싼 것은 안 씁니다. 다 누구나 비싼 것은 않고 다 저렴한 가격, 저렴한 가격 그런 것을 해서 배양을 해 보시는 실력을 넓히는 게 최고 상책이죠. 그리고 뭐 이게 난초라는 것이 오랫동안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을 했다고 그래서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난초는 환경과 환경이 잘 맞아야 이 난초가 성장을 잘 해주는 거죠. 난초가 환경이 잘 맞아야 성장도 잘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노하우가 있, 있다는 것은 이제 내가 항시 얘기했지만 노트에 이렇게 써 놓으시고 몇 월달 몇 월달 무엇을 어떻게 했다는 것도 다 체크를 잘 하셔가면서 그 노하우를 기르시다가 이제, 이제 세월이 가다 보면 자동으로 다 알게 됩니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잘 알게 돼요. 제가 이번에 에, 추석도 지나고 해서 이번 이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이제 이 생강 동자묘가, 동자묘가 그렇게 많이 노다지 있지는 않아요. 동자묘가 그렇게 많이 있지를 않습니다.
예, 너도 나도 동자묘를 찾느라고 다들 채취해 가기 때문에 동자묘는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 이번에는 제가 좀 동자묘를 몇 개 채취를 해서 이제 처음으로 배양해 보시는 구독자님들한테 좀 이렇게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에 발송하신 그런 구독자님은 두 촉, 세 촉 벌브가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달려 있고 죽지 않는 난초로 제가 택했어요. 왜냐하면 그 난초가 제가 깨끗이 씻고 그러면 뿌리가 가면서 더 절단나기 때문에 흙도 씻지 않고 그대로 판 상태에서 제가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이 그걸 받으셔가지고 잘 소독도 하시고 뿌리도 이렇게 막 그냥 다 잘라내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뿌리를 많이 살려야 됩니다. 뿌리를 많이 살려야 예, 그 난초가 건강하고 잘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최소한 예, 하긴 했는데 이게 또 이 난초가 뿌리가 많이 붙어 있을 것 같아도 파보면 이 자연에서 뿌리가 많이 손실되어 있는 것도 많습니다. 아주 손실되어 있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아, 여기 여기 보니까 운지가 운지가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 얘네들도 이것도 달여 먹으면 보리차하고 넣어서 볶아 갖고 보리차하고 넣어서 달여 먹으면 좋습니다. 뭐 여기에도 항암 효과 꼭 뭐 상황버섯만 항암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운지 같은 데도 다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산에 가셔서 산에 가셔서 보시면은 예, 또 그런 것도 이렇게 따다가 끓여서 드시고 보리차하고 섞어서 드시면 구수하고 끓이면은 좋습니다. 구수 한 개, 구수 한 개 좋아요. 아, 이렇게 보세요. 아주 발전 많이 했죠. 이 그래서 한국 춘란이 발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뭐 지금은 뭐 우리나라 난초나 뭐 외국 난초나 그렇게 칭화를 두지를 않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한국 사람은 그래도 음, 한국 난초가 최고로 치고 있죠. 발전을 잘 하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외국 난초들도 발전은 잘 해요. 뭐 우리나라 것만 잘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 종자에 따라서 종자에 따라서 발전은 다 외국 것도 잘하고 잘합니다. 우리나라에 중국과 일본 난초가 얼마나 많합니까? 삼분의 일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삼분의 일은 중국, 일본 난초일 겁니다.
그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제가 공항 옆에서 살기 때문에 그건 잘 알죠. 한 번에 중국에서 들어올 때 보면은요, 이 라면 박스 같은 거로 세 박스, 네 박스씩 들어옵니다. 한 사람이 가져오는 게요. 그게 중토, 중토호, 중토호가 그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제가 저도 이렇게 한번 그분이 다섯 박스, 네 박스를 갖고 온 분한테 제가 이렇게 이제 흥정하는 걸 제가 옆에서 봤는데, 흥정하는 걸 봤는데, 이제 그 사람은 이렇게 한두 개씩은 팔지는 않고, 이제 박스채, 아도, 이 난가게 이제 그 전에 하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배양 이 갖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한 번에 그 사람들 거 다 아도해 버립니다. 그래갖고 다 배양하고 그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뭐 한, 한두 개 살라고 해도 그거는 팔지도 않으니까 한두 개 뭐 사보지도 못했고, 뭐 지금은 뭐 일본, 중국 난초 같은 게 다 명명품이 하도 많으니까 뭐 흔해 빠지죠. 지금은 지금은 흔해 빠지니까 뭐 중국 거, 일본 거 명명품 같은 거 싼 것도 많아요. 꽃도 이쁜 것도 중토화 같은 것도 이쁜 것도 많고, 그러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이제 지금은 뭐 다 내놓고 파는 거니까, 중국 거다 일본 거다 다 내놓고 파는 거니까, 이제 구독자님들도 그런 것도 배양해 보시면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그거 이제 저렴한, 저렴하니까 또 싸고, 싸고 비싼 거 같은 거는 외국 것도 겁나게 비싸요. 근데 이제 저렴한 가격짜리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런 맛으로도 키워보고, 또 구색도 본래 난초는 보면은 처음에는 이제 한두 개 갖고 하지만 이제 하시다 보면, 하시다 보면 이제 다 구색을 막 중토 뭐 입변 단엽 이런 것도 구색을 다 갖추기 마련입니다. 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한두 개만 갖고 하신다고 그러죠. 나중에 그게 아닙니다. 자, 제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동자묘, 동자묘를 제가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처음, 처음 접하시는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좀 보내드리고 하려고 제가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잘 덮어놔야 됩니다. 그래야 또 내년에 제가 와서 또 내년에 또 하나라도 가져갑니다. 이렇게 잘 덮어놔야 돼요. 채취한 자리는 이렇게 잘 덮고 꾹꾹 눌러 놓으면 내년에 틀림없이 백 퍼센트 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밭자리가 생기는 거죠. <laughs> 그러면 제가 너무 길게 얘기하는 것 같고요. 길으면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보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제가 또 여기서 오늘 저 또 이 차로 다른 데로 옮겨야 되니까 제가 여기서 에, 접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제가 이번 이제 추석도 세고 해서 명절도 지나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 동자묘를 제가 여러 개 좀 몇 개 채취를 했어요. 이것은 처음으로 하시는 분한테 공부도 하시라고 하고, 이제 이런 것을 두 촉짜리도 보내고 세 촉짜리도 보내면서 섞어서 여기 넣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그럼 구독자님 늘 건강하시고, 예, 추석 명절 끝에 또 이제 마음이 또 이렇게 흐트러졌으니까 이제 일터로 나가셔서 또 일도 하시고 또 산행도 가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에, 그러면 솔향이 또 이렇게 힘이 솟아서 산을 한 번 탈 거 두 번을 탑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